가뭄과 폭염으로 엽수 확보가 제대로 안 된 생강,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농사백단의 이유진 매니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뭄과 폭염으로 엽수 확보가 제대로 안 된 생강에 어떻게 추비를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소, 칼륨, 칼슘에 대해 말씀을 드릴 텐데 이번 영상에서는 질소와 칼륨에 대해서 먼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소비료는 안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요소비료는 완효성 비료입니다. 지금 빨리 흡수해서 빨리 생강에 공급돼야 되는 이 시점에 요소비료를 쓴다면 좀 옳지 않겠죠. 이 요소는 바로 작물에 흡수될 수 있는 형태가 아니라서 작물에 흡수될 수 있는 형태로 경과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빨리 흡수돼서 빨리 작물을 키워야 되는 이 시점에는 맞지 않는 것인데요. 더불어서 이렇게 변하는 과정에서 가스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복날에 비료 뿌리면 안 된다는 말씀 다 들어보셨죠? 그 이유가 바로 요소태 질소 때문입니다. 이 요소태 질소는 이 작물이 흡수할 수 있는 질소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가스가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가스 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요소를 뿌리면은 가스도 나오고 게다가 흡수도 늦어져서 내가 원하는 결과를 바로 낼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요소를 뿌리시는 것이 적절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NK비료도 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 NK, 일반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NK에는 요소 그리고 염화가리가 많이 이제 합쳐져 있는데요. 요소는 좀 전에 설명드려서 아시겠죠? 그리고 염화가리는 바로 염이 들어있는 가리입니다. 이 염화가리에는 염이 무려 35%나 들어있습니다. 이 염류 집적이 생각보다 작물에 굉장히 큰 피해를 일으켜요. 이 사진을 보시면 원래 정상인 생강의 싹이 이렇게 자라야 하는데 가뭄이랑 이제 염분 피해가 있다 보면 이렇게 자라지 않는 현상을 보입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염류가 들어있지 않은 비료를 쓰셔서 작물이 이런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NK도 주지 말라고 그러고 뭐 요소도 주지 말라고 그러고 그럼 도대체 뭘 줘야 하냐? 요소태와 염화가리를 이제 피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요소태를 피하려면 무엇이 있을까요? 근데 기왕이면 흡수가 잘 되는 질소가 좋겠죠. 그래서 질소는 웬만하면 가스도 안 나오고 흡수도 빠른 질산태 질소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가리, 칼륨을 주실 때에는 기왕이면 염분이 없는 황산가리 혹은 질산가리를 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래야 가스 피해도 없이 염류 피해도 없이 작물에 빨리 흡수돼서 작물을 잘 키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칼슘에 대해서 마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강을 키우시고 추비를 주려고 하시는 분들은 요소 피해주시고 또 염화가리 피해주시고, 그래서 기왕이면 질산태질소 그리고 질산가리, 황산가리로 고품질 다수확 하시기 바랍니다. 문의사항은 야라코리아 카카오 채널 혹은 전화로 부탁드립니다.